내려요. 오케이. 내려. 그 다음에 우측도 내려. 이게 통속에서 돌잖아요. 지금 내 손 안에 있단 말이야. 다시. 그래 얼마나 웃겨요. 이게. 다시. 우양호. 우양호. 그렇죠. 배꼽. 내려. 그러니까 배꼽까지 가서 어깨로 꽈서 또 배꼽까지만 때려야죠. 그러니까 중심 잡는 거란 말이야. 어, 거기서 봐봐요. 배꼽.
끝까지 갔어.
어, 힌지 코.
이렇게 해가지고.
내려. 그렇죠. 배꼽까지만 해서 또 내려. 그럼 몸이 중심이 흩어질 수가 없잖아. 이게 통, 통 안에서 도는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제자리에서 도는 거죠. 빵. 내려. 빵. 그거 제자리에서 도는 거야. 잘 치든 잘못 치든. 아니, 때리는 거 히팅은 선수들도 틀린데, 그러니까 그건 걱정하지 말고 내가 중심이 안 무너져야 된단 말이야.
네네네. 네네네.
그렇죠? 그러니까 내려. 그렇지. 거기서 내려. 내려야 돼. 그렇죠. 내려야 돼. 이게, 이게 바로 통 속에서 도는 거야. 제자리에서 돌기예요. 그러면 골프는 배울 게 없어. 땅. 내려. 내려. 그렇지. 끝내주죠 뭐. 제자리에서 돌기.